우리 이제 하정우 수석이 지금 우리 하정우 수석이
제가 겪은 보스들 중에서 가장 일하고 싶은 보스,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고 굉장히 스스로도 성장하는, 그런데 보스로서 똑부를 만나면 밑에 사람은 이빨 빠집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힘들죠. 월급도 못 올려주시잖아요. 저희 예전 사장님들은 앓는 소리 하면 월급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슬픈 얘기는 이제 그만. <laughs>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그 하정우 선생님 저번 잡았어 이랬는데 <laughs> 참. 예, 언젠가 다시 같이 하게 되겠죠 우리.
안녕하십니까. AI 미래기획수석 하정우입니다.
I'm begging, begging you to put your loving hand out, baby. I'm begging, begging you to put your loving hand out, darling.
저 개인적으로도 인공지능을 업으로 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저도 과학자입니다. 인공지능도 과학자고.
I walked away, you want me then, but easy.
머리를 감싸쥐고 어떡하지? 였죠. 아, 내 연봉, 아, 내 주식, 뭐 이런 것들. <laughs> 현실적인 문제에 당연히 고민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 이름이 이든입니다. 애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밖에 되질 않는데 이든이가 성장했을 때 기회가 있는 나라냐 없는 나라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 인생 전체를 봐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봐도 그렇고 지금 제가 받고 있는 처우, 뭐 가지고 있는 뭐 주식 이런 것들의 가치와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가치의 총합을 비교를 해보면 무게추가 확실히 갈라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게추가 훨씬 무거운 쪽으로 선택을 한 거고요. 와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훨씬 더 재밌습니다.
이 하정우 수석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일을 하다 보면 누가 시키는 것만 하는 조직도 있고 안 시켜도 열심히 하는 조직이 있는데, 부산에 간다고 했더니 우리 AI 담당 수석이 갑자기 어제 이걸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들고 왔어요.
대통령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의제를 스스로 발굴을 하고 실현될 수 있고 효능감을 만들 수 있도록 해라. 그런 측면에서 의제를 발굴을 한 거죠. 좀 더 active하게.
Time in Seoul in 20 years.
Thank you for your time for the meeting.
Yes.
<laughs> I think you are very busy due to the many meetings in this APEC the conference as I know. <laughs> Yeah.
There's a lot that our two countries share in the importance of trying to drive AI leadership. And I think, as you probably know, we've just completed a major trade deal. <laughs> So hearing that for my
Yeah. 제가 민간에 있을 때 국가 AI 전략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라는 말씀들을 엄청 많이 드렸잖아요. 길면 5년, 짧으면 3년이 너무나 중요한 시기인데 마침 제가 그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경쟁력 있게 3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누구나 AI를 쓰고 있다라는 걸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잘 녹아 들어가 있는 전 세계인이 AI 하면 대한민국이라고 인식될 정도가 되는 게 AI 강국, 대한민국의 어떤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